야, 터뷸런트 기관총 개꿀딱이라며. 내가 한번 써볼게 그러면. 자, 현장 실습 들어갑니다. 뭐야 이건. 아, 시작부터? 아우 그냥. 야야야 시오야, 옷다가 뭘 집어넣니 그거 지금. 야 임마! 옷다가 뭘 집어넣는 거야 지금. 에? 미안한 거 알지? 미안한 거 알지? 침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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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실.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와씨, 밖에 사람들이 죽어 있었어요. 오, 야 연사력 이거 뭐야? 장전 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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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가버려. 그렇지. 컷. 나 장전 좀 할게. 은신! 은신 들어오잖아! 아, 은신 들어오는데 왜 아무도 안 쏴 이거를? 실화야 이거? 야, 대놓고 들어오는데? <laughs> 왜 아무도 안 잡아 이거? 진짜 귀신이라도 본 거 마냥 비명 지르네. 아니 근데 안 막잖아요. 대놓고 오는데. 가자 가자. 야 얘들아, 자 박수비 한번 해보자. 박수비. 얘네 왜 이렇게 못 막아? 지하실이 뭐 이렇게 엄청 빨리 터진 거냐? 어? 아, 뚫린 이유를 알 것 같기도 하고. 어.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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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지원바람 지원바람. 대가리 지원나 때려버리기. 자, 장전 좀. 정면도 있다. 정면도 있거든요 지금. 정면 내가 막을게, 걱정하지 마. 장전 좀. 아, 일 킬. 아, 안돼. 야, 이거 결국 뚫린 거야 이거? 왜 이게 이렇게 돼? 아이씨, 대놓고 좀, 좀 총 좀 잘 쏴보자 얘들아. 왜 이렇게 허벌이요 얘네들. 얘들아 이거 잘 막아야 돼. 너무 한 곳에만 열중하지 말고 양옆 다 봐야 된단 말이야. 저 엉덩이 흔들고 있는 거 봐라 저거 저거. 나는 뒤에 볼게 얘들아. 뒤에 혹시 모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뒤를 보겠습니다. 있다 있다. 그래, 이런 거 뒤를 봐야 된단 말이야 내가 이렇게. 야, 여기 지원바람! 이쪽 지원바람! 씨발 대놓고 들어오는데? 장전 좀. 컷! 그렇지. 와, 드디어 네 판만에 정상적인 판이 나오는구나. 그래도 잘 막아보자고요.
들어와, 들어와. 오, 오, 아름답구만. 장전 좀. 화염수류탄 하나 딱 던져주시고. 컷! 다음! 컷! 와, 이거 연사력 괜찮다. 터뷸런트 칠. 이거 뉴비들이 쓸만한 기관총으로 좋겠는데요? 가성비 좋네. 레어 해독기에 나오잖아요. 그 포인트로 살 수 있는 해독기. 뉴비들 이거 하나 뽑으면 괜찮겠는데? 확인사살 갈겨버리기 가버렸. 시원하게 갈겨드립니다 그냥. 나 장전 좀. 와, 근데 얘 탄소모 되게 심하다. 연사력 빠른 기관단총이라 그런가? 탄소모가 진짜 심한 편이네. 최대한 이렇게 칼로. 그렇지. 장전 좀. 우리 지금 굉장히 수비 잘하고 있어 얘들아. 그렇지. 나이스. 야, 나 이게 진짜 최선이야 이제. 더 이상 딜 못 박을 것 같아. 이 녀석들 내가 가까이 오는 것만 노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야, 내 앞에 있는 그 엉덩이 더럽게 큰 녀석아 좀 옆으로 비켜줄래? 네 엉덩이가 너무 커가지고 내 화면을 다 가리잖아 지금. 니, 니 엉덩아. 딱. 그렇지. 야, 막아주는 거 좋았다 시호야. 좋았어 좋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후! 너가 엉덩이 빨아버리면 놀래서 비켜줌. 야 임마! 그러다 감옥 가요. <laughs> 새끼야 미쳤나. 뭘 엉, 엉덩이 빨면 놀래서 비킴이야. 아, 어, 침실로 가자. 침실로. 느낌이 약간 침실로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다, 그죠? 다들 야 무기 확인. 기관총, 소총. 야, 케이원 들고 온 놈은 뭐야 이거? 한국군이야? 가버렸? 좋았습니다. 장전. 이게 내가 왜 먼저 사십 발, 오십 발인데 장전을 하냐면은 이게 서로 장전 꼬이면 안 돼서 그래요. 컷! 그렇지. 가버렸? 장전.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어디서 들어온 거야 이거? 제정신 아니네. 자, 화염수류탄. 아, 불꽃 양념 좋았습니다. 뜨끈뜨끈해요. 잉? 컷! 그렇지. 장전. 이제 탄, 이제 서로 장전 꼬이면 안 되니까 미리 먼저 장전을 하는 거지.
기관총 총알 좀 아끼면서 해야겠다. 이거 내가 너무 정신없이 기관총을 갈겼는데? 씨, 마지막 탄창이다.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그렇지, 보내주시고. 걔 빡세게 막아보자고 얘들아. 야, 근데 우리 지금 굉장히 잘 막고 있는데 이 정도면은? 좀비들 전부 다 이쪽으로 왔는데 이 정도면은 우리 수비력 좋은 편이야. 삼전? 컷! 총알 없다. 총알 다 썼어, 총알 다 썼어 이제. 아, 너무 많아. 안돼. 아, 권총을 다른 걸 들어볼까? 어? 맞다. 권총 발록 얘도 나왔지? 얘 한번 써봐야겠다. 미안한 거 알지? 얘가 뭐 범위딜이 괜찮다고 하던데 이렇게 우클릭 딱 해가지고 샷건처럼 변해가지고 이렇게 쓰면 이게 폭발탄이라며? 음, 광역피해네, 광역피해. 아, 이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았다? 야, 알피지 들고 온 놈은 뭐야 이거? 하마스야 니가? <laughs> 아니 이거 뭐야, 개어이없네? 아니 그래도 그래도 뭐 권총인데 그거 광역 피해 입힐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데? 데미지는 좀 약할 수 있지만 이렇게 권총 주제에 주위에 이렇게 딱 광역 피해 입혀가지고 좀비들 그 도트 데미지 입히는 건 나쁘지 않지. 권총 주제 주무장이 이랬으면 쓰레기인데 부무장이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저는. 그렇지, 나이스. 벌레야, 나머지 씨오 일 킬 대신 한 명 부팅으로 암살하기로 대체 가능. 야, 부팅 금인데 내가 비매너하면 안 되지. 내가 방장인데 이 자식아. <laughs> 가버렸? 씨오 일 킬 미션 내가 나중에 깰게. 그래도 특수탄 재미는 있네. 어? 야! 특수탄 의외의 장점 발견. 이거 특수탄으로 폭발 입혀가지고 애들 광역으로 이렇게 불태우잖아. 그 불태우는 데미지는 그 뭐라 그래야 돼? 연막의 데미지 감소를 안 한. 와, 저거 엉덩이 뭐냐 저거? 아니 갑자기 엉덩이 다 까고 뒤져버리는데요? 아니 나 울끈불끈 할지도. 이렇게 이거 광역 폭발 일으키는 거 애들 불태우잖아. 이렇게 쏘면은 이게 연막의 데미지 감소를 안 하네. 불 데미지가. 의외의 사용처 발견 완료.
어, 뒤에 뚫렸다. 이러면요, 이제 이쪽으로 이제 역주행을 갈겨주는 겁니다. 여기서 막으면 돼요. 역주행 갈겨주는 센스 어땠어? 지렸지 얘들아. 이마띠. 야, 솔직히 판단력 지렸으면 개추. <laughs> 이거 좀뮤냐고? 맞아. 좀비 히어로 클래식 아닙니다. 좀비 뮤턴트입니다. 이 새끼 좋아하는 거 볼 때마다 싸다고 존나 후리고 싶네. 말하는 싹통바가지 마라. 싹통바가지. 뭐야 이거. 아우 조금만요. 아, 아, 아 조금만요. 아, 아, 어, 아, 아 조금만요. 아, 아, 아 미치겠구만요. 아, 어, 아 조금만요. 아, 돌아버리겠구만요. 야, 저쪽이 난리 났는데 얘들아? 기다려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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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쿠조 이쿠조 이쿠조. 장전 좀. 백발 시원하게 쐈네 그냥. 컷! 가버렸? 나대 이게. 어우 어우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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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대가리 존나 때려버리기. 가버렸? 너도 존나 때려버리기. 어우 시원시원합니다 그냥. 연사력 좋거든요 얘가. 좀 많다 밖에? 밖에 좀 많다 얘들아. 조심해야 된다 이거 할머니. 아이고 조심하라니까. <laughs> 한 명 끌려갔어 미친 씨. 어떡해. 흔들어. 명령이다 흔들어라. 명령이다 흔들어라. 그렇지. 앙 앙. <laughs> Very pretty. 야, 우리밖에 안 남았다 이거. 비상 비상 비상. 대가리 대가리.
똥.
아, 안돼. 좀비가 너무 많아. 야, 돌, 저, 전진해봐 전진. 이렇게 쪼라만 있을 거야 지금? 전진해서 다 때려잡자고. 어? 이런 미팅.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막았어 막았어. 도와줄게 도와줄게. 뭐야, 지 혼자 다 잡네? 얘 뭐냐? 얘 막 지 혼자 다 때려잡는데? 아이고. 지원바람 지원바람. 지금 당장. 오! 우와, 트리플 킬! 오! 그래, 내가 이쪽 좋다 했잖아. 제가 이쪽 좋다 했잖아요. 어? 오케이, 나이스. 그래서 촉수도 빠졌다는 거. 두드려 패면 돼, 님들. 가버려? 그렇지. 촉수가 빠진 걸 내가 봤거든. 촉수 빠진 스팅핑거는 뭐다? 그냥 오나. 아, 네, 오나. 오나라고만 했어요. 오나. 오나홀? 오나홀 그 공벌레 아님? 저 새끼 밴 좀 해라. 매니저 이 새끼 어디 갔어? 화딱! 저 새끼들은, 저런 새끼들 밴 좀 하라고! 뭐야? 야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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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니? 와! 순간적으로 인류 멸망할 뻔. 가버렸? 와, 방금 인류 멸망의 위기였었다 얘들아, 방금 진짜로. 와, 씨. 이게 어떻게 된 거삼? 뒤로 좀 돌아, 뒤로 좀. 야, 앞에 두 마리 있다는 거 조심해야 돼. 온다 온다 온다. 대가리 치웠나 때려버리기. 총알이 근데 별로 없네 나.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가버렸? 그렇지. 확인사살 켰을 때는 조금 듬, 듬직합니다 총이. 정면 봐 정면. 어 쉣. 야야야, 뒤로 가, 뒤로 뒤로 뒤로. 안돼. <laughs> 아, 이게 왜 밀려? 말이 돼? 벌레하다 매니저죠. 칼춤추게. 내가 나쁜 말 하는 애들 다 죽일게. 나가. <laughs> 네가 나쁜 말을 하는구만. 씨발 어이없는 년아. 지가 나쁜 말 해놓고 뭘 나쁜 말 하는 놈을 치워내. 어?
가버리엇! 좋았습니다. 존나 은밀하게 똥꼬 찌르고 빠지기. 제발 내 주위에 좀비 안 나오게 해주세요. 나오긴 나왔는데 내 옆엔 아니네? 뭐 나만 안 죽었으면 됐지 뭐. 딱 가버렸! 머리통 하나 딱 때린 다음에 총알로 어 두피 찜질 시원하게 해드립니다. 야, 저기 계단 쪽에, 아 계단이란다. 저기 사다리 쪽에 좀비들이 터졌나봐. 애들끼리 올라오려다가 좀비들끼리 지들끼리 엉켜가지고 감염 좆되게 터졌나 본데? 정면에 집중하세요, 정면에. 야, 얘는 왜 가운데서 엉덩이 그 딱 틀어안고 앉아있냐. 비켜봐. 어어, 이상이거든요 이거는. 가버렸? 와! 일로 와잇! 도망가지마, 도망가지마. 가버렸? 그렇지. 자, 질주 켜고. 아씨.
공.
아! 가볼까? 환기구에 샷건을 들고 오는 거는 중죄지만 불카누스 십일이라면 괜찮지 않을까요? 불카누스 십일은 이제 맨 앞에서 좀비들 오는 거 전탄 발사로 녹여버리는 총이니까. 와, 씨, 몇 마리 따라오는 거야 지금. 어, 조금만. 장전 좀. 야, 걱정하지마. 정면에서 오는 거 내가 전탄 발사로 다 녹여줄게. 땅, 땅, 그렇지. 얘가 장전 속도가 빨라가지고 좋다니까. 불카누스 십일 얘는 성능 용도로도 쓸 수 있을 듯? 아씨! 방금 좀비 폭탄에 에임 흔들려가지고 딴 데다 쏴버렸다. 땅, 땅, 가버리엇?
공.
아! 아, 부팅! 아, 부팅이! 이게 이렇게 된다고?